어우, 저기 차가 저, 어우, 와, 다 한가운데 그냥 빠져갖고 차가. 네, 지금 제 아는 동생이 저기 연천 그 천변가 그 근방에서 냇가에서 어, 캠핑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지금 그 길로 가고 있습니다. 겨울비가 지금 많이 내리고 있어요. 어, 비를 맞으면서 어, 오늘 겨울비를 맞아가면서 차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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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어딨어? 아, 빠져볼랑 모르겠다.
빠지면 안 되는데?
빠지면 안 되는데?
여기 뭘 가? 가지마.
아이고, 오유, 이야, 역시 역시 가네 가. 와, 와, 빠져볼까 겁난다 이거. 우와, 근데 오늘 지금 비가 와요. 비가 와가지고 속으로 빗방울이 지금 뚝뚝 떨어진답니다. 저기 멋있죠. 그리고 저 여기 옆에 여기도 텐트 하나 어 같이 동 같이 또 따로따로 남자 새끼들이면 둘이서 그냥 하나 자지, 어? 또 따로따로 이렇게, 어? 차, 차는 저쪽에다 세워놓고 이쪽에 한번 보십시오. 여기는 바로 냇가 물소리가 지금 납니다. 여기 여기는 산이고 여기 텐트 하나, 여기에서 저희는 식사도 하고, 아, 지금 한겨울에도 굉장히 추, 추우면서 비도 오고, 근데 바깥에는 추운데 안에는 그 따뜻합니다. 실내는 훈훈합니다. 아내가 개새끼 보이고 개새끼, 어이구 개새끼.
이건 조금씩 먹을 거예요. 또 눈질 가.
여기에 제 아는 동생 텐트에서 여기 한번 보십시오. 야, 위에 김이 모락모락 나네요. 여기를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불, 불, 불 인자 키는 거야?
아직 안 붙었어요.
와, 멋있다.
제가 보고 싶을 땐 두 눈을 꼭 감고 나지막히 소리내어 휘파람을 부세요. 외롭다고 느끼실 땐 두 눈을 꼭 감고 나지막히 소리내어 휘파람을 부세요. 휘파람 소리에 꿈이 서려 있어요. 휘파람 소리에 사랑이 담겨 있어요.
예, 안쪽 내부를 이렇게 해서 돗자리 펴고 무시동 히터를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음 방청을 제가 싹 해놔 가지고 저번에 엄청 추워갖고 얼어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방음 방청을 싹 해서 오늘 한번 어, 지금 현재 비가 오고 있거든요. 바닥을 보면은 지금 현재 비가 오고 있어요. 빗물이. 무시동 히터를 틀어서 한번, 예, 오늘 한번 어, 어쩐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볼랍니다. 야, 지금 비가 엄청나게 와서 지금 물이 많이 잠겨가지고 지금 나가야 된답니다. 지금. 야, 지금 비가 세차게 와가지고, 아, 물이 지금 요 텐트까지 지금 찼네요. 어우, 바로 앞에 코앞에까지. 지금 요 저기 지금 저기 저 퍼렇게 보이는 부위. 야, 요. 야, 씨, 비가 이렇게 많이 오냐? 어우, 야, 씨, 아, 이거 뭐 비가 와가지고 물에 그냥 폭 빠져보네. 그냥 차가 지금 차가 빠져가지고 걸어야 됩니다. 이거. 아, 씨. 다행히도 멋진 장갑차가 있어가지고 뺄 수 있어요. 아, 재난통신지원단? 야, 야, 여기 나 여기서도 푹 빠졌다.
그 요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갈 거예요?
어, 이게 야생이다, 야생. <laughs> 야, 하나만 걸어. 아, 비가 이렇게 많이 오냐?
그러니까요.
야, 진짜 텐트 있는 데까지 물이 차불었다.
예?
텐트 있는 데까지 물이 차불었어.
텐트 이제 좀 있으면 잠겨요.
그래?
거기 갈게요.
어. 어휴. 아. 어. 오유, 야. 역시, 역시 가네, 가. 아. 아. 빠져볼까 겁난다, 이거. 우와.
이야, 씨. 사륜구동 아니면 이거 못 들어오네 그냥. 오, 여기 물이 찼는데. 오, 딸 봐봐, 여기 물이 찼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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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찼어. 야, 오, 오, 큰일 났네. 야, 이거 물에 지금 잠겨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 어우, 저기 차가 저, 어우, 아, 다 한가운데 그냥 빠져갖고 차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아씨, 아, 큰일이다, 큰일. 네, 어제 저녁에는 물이 여기까지 안 찼었는데 물이 비가 계속 오는 바람에 물이 엄청 차버렸습니다. 지금 차가 중간에 지금 한 무릎 정도 차가 지금 빠져버렸습니다. 다행히도 시동이 걸려 있는데 큰일 났습니다. 포크레인 불러야 되겠어요. 포크레인. 지금 짝 견인차 기사 쫙 앞에 있고 포크레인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나갑니다, 나갑니다. 아, 비가 엄청나게 와갖고 강물이 불어가지고 못 나오는 거 지금 겨우 기어 나왔습니다. 지금 지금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아, 나 진짜, 하, 나 이런 경우 또 생전 또 처음 당해봐가지고 지금 새벽 네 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아유, 난리가 아닙니다. 난리. 지금 이 시간에 어, 저 트랙터가 와가지고, 트랙터 아니었으면은 물에 잠겼어요. 잠겨. 겨우 지금 다 지금 세 대가 들어가가지고 다 끄집어냈습니다. 지금. 응. 차를 어, 트랙터로 꺼내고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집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이게 눈이네, 눈. 와, 이건 비가 아니고 그냥 눈인데요. 아, 오늘 개고생하고 갑니다. 아, 진짜 강물에 빠지질 않나. 진짜 새벽에 이제 지금 한 다섯 시 정도 됐는데요. 지금 눈이 옵니다. 눈이. 아.